이장님 안녕하세요.
에, 너구나.
네?
너그 할매 지금 집에 계시나?
네, 계세요.
에, 아침 대바람부터 니 어디 가노?
네? 저기 밖에요. 안녕히 가세요.
어야, 저쪽 집이 희순 할머니 집이요. 한번 가보소. 내는 바빠서 이만.
어르신, 감사합니다.
희죽 아저씨.
무엇이여?
네? 그러니까 저희
그릉뱅이구만.
공부방?
그래, 공부방. 여기 닐리리에 아직 학교 안 들어간 꼬맹이들이 있거든. 걔들한테 한글도 알려주고 숫자도 알려주고.
좋은 생각인데?
뭐가? 하나라면 모를까 공부도 못하는 너나 내가 누굴 가르치냐?
야, 내가 너보다 공부 훨씬 잘하거든?
좋겠다. 수호야, 너도 공부 잘하냐?
아니, 나 공부 되게 못해.
캬, 그렇지. 우린 뭔가 통하는 게 있어.
공부방 생각은 너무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내 이름이 노교수잖아요. 가르치는 일에는 자신 있어요.
근데 노건아, 그럼 공부 되게 못하는 나랑 수호는 뭐해?
걱정하지 마. 다른 일도 있으니까.
희죽이랑은 어떤 사이인감?
희죽 아저씨는요, 저희 멘토이자 의식, 정신적 지주, 영웅, 히어로, 슈퍼스타입니다.
이, 아유, 어쨌을까? 힘들게 왔는데 만나지도 못하고.
희순 할머니.
여사님.
네, 희순 여사님. 희죽 아저씨가 곧 오실 때가 됐다고 하셨는데 그때까지 저희가 여기서 머물면 안 되겠습니까? 부탁드립니다.
뭐요? 밥 다 먹었으면 이리요.
여기서 살라고?
이 돌밭을 갈라고? 형님, 그냥 가요. 전 이런 데서 못 살아요.
우리 그냥 읍내 가서 기다려요. 네? 형님!
형님!
말이 많다.
너희들 진짜 할 수 있겠어?
그럼요, 문제 없어요. 그치, 수호야? 어?
뭐해? 빨리 안 하고.
어, 알았어.
<laughs> 수호 동작 빠르네.
어, 어.
이거 생각보다 재밌는데?
야, 바꿔서 하자.
여기에요. 닐리리 분교.
오, 아담하니 지식을 나누기 딱 좋은 곳이에요.
학교가 되게 작다. 1층이 끝이야?
어? 왔다.
어?
와, 귀엽게 생겼다. 안녕. 너희 몇 살이니?
반갑다. 나는 7살 미네미라고 한다.
나는 5살 용필이.
나는 6살 완선이.
반가워. 난 10살 차하나야.
난 권세모.
얘들이 닐리리 삼총사라고 한글 교실 첫 학생들이야.
그렇구나.
아이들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아이, 뭐 잘하겠지. 아이, 근데 마을 사람들이 봉사를 한다고 우리를 좋아하게 될까?
지성이면 감천이란 말이 있지 말인가.
맞는 말이라 그러더라고. 그나저나 우리만 편하게 있자니 왠지 미안하다 그러더라고. 먼발치서 응원이라도 하는 것이 어떠하겠음.
야, 또 배추로 맞고 싶어? 지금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
나란 말씀이 균기게 달아.
어디 가노?
문자와로 서로 사랑이
거기 막
연차로 어린 백성이
하나야, 우리 계속 이러고 있어야 해?
훈민정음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한글의 뿌리야. 조금만 더 참아보자. 교수님도 생각이 있으시겠지.
어? 아빠!
새로 28자
<laughs>